다 읽어봤으면 아, 저게 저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복소수면은 이 B자리에 뭐가 올 수 있냐면은 허수가 올 수 있지 않아? 그지? 그러면 허수가 요 자리에 와 있단 거야. 요 자리에. 그러면 이 이라는 것은 어디서 왔어? 루트에서 나왔다는 얘기잖아. 그러니까 얘도 크게 두 종류로 야, 이 마이너스 삼 아이도 되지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아이도 돼. 그럼 이 두 개 중에 어느 거냐? 그거는 바로 근과 계수의 관계를 또 이용하죠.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에서. 오케이? 자, 요게 이 차 방정식 내용이고, 그 다음에 뒤쪽에 보면 이 차 함수가 있어. 어, 그 이 차 함수의 어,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. 오케이? 자, 내용이 여기까지.